안녕 친구들, 나는 여러분들의 호기심을 해결해줄 이 세상에서 젤로 많이 하는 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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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예요. 자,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어떤 재미있는 활동을 하게 될지 궁금하죠? 궁금하죠? 궁금한 사람은 이 젤로 박사와 함께 여행을 시작해볼까요? 자, 출발! 슝! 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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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의 신기한 실험실. <laughs> 아, 시원하다. 친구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무인도에서 마실 수 있는 물을 만들었어요. 어, 근데 물만 있다고 해서 이 무인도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어? 어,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오는 것 같아요. 어, 친구들, 어떻게 하면 이 바람과 비를 피할 수 있는 집을 만들 수 있을까요? 우리 젤로사이언 친구들과 이 젤로 박사가 힘을 합쳐서 같이 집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해요. 어, 어떻게 하면 집을 만들 수 있을까? 자, 우리 다 함께 큰 목소리로 주문을 외쳐볼까요? 나와라, 젤로, 젤로, 젤로 사이언스! 어? 친구들, 그냥 달랑 비닐봉지 하나만 나왔어요. 어? 아, 집을 만들어야 되는데. 좋아요. 일단 이 비닐봉투를 튼튼한 나무 기둥처럼 만들어 봐야겠어요. 자, 비닐봉투를 잘 보면은 음? 이쪽도 터져 있고 반대쪽도 그냥 이렇게 터져 있어요. 어, 좋아요. 양쪽 끝 중에 한 곳을 바람이 빠지지 않게 잘 묶어주겠어요. 쭉. 묶는 거는 선생님들이 도와주셔도 됩니다. 자, 튼튼하게, 단단하게, 단단하게 묶었어요. 단단하게 묶어야지만 바람이 새지 않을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반대쪽에다 대고 우리 풍선처럼 바람을 훅 불어 넣을게요. 음. 아, 아, 친구들, 어, 어지러워요. 오, 이 비닐봉지가 너무 커서 바람을 후 불어도 잘 부풀어 나질 않네요. 방법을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는 너무 가까이서 입을 대고 불었었죠? 이번에는 조금 입을 떨어뜨려서 바람을 불어 넣어 볼게요. 오! 친구들! 우와! <laughs> 입을 조금 떨어뜨려서 바람을 호호호 불었더니 보세요. 튼튼한 나무 기둥처럼 변했어요. 우와, 신기하다. 바람이 새지 않게 돌돌 말아서 튼튼하게 묶어줄게요. 자, 돌돌돌 말아서 이렇게 묶으면 슉, 슉, 슉. 짜잔! 어때요, 친구들? 단단한 나무 기둥이 생겼어요.
친구들, 신나는 젤로 사이언스와 함께 Ready go! 세상은 놀라운 것들이 많아. 왜 그럴까? 왜 그럴까? 너무너무 궁금해.
내 생각은 호기심으로 가득. 왜 그럴까? 왜 그럴까? 너무너무 궁금해.
호기심 퐁퐁 퐁포로퐁퐁퐁퐁퐁.
생각이 쑥쑥 쑥쑥. 신기한 것들로 가득한 과학세계. 젤로 사이언스와 함께. 내 생각은 호기심으로 가득. 왜 그럴까? 왜 그럴까? 너무너무 궁금해.
호기심 퐁퐁 퐁포로퐁퐁퐁퐁퐁.
생각이 쑥쑥 쑥쑥. 신기한 것들로 가득한 과학세계. 젤로 사이언스와 함께 모험 떠나요. 예!
공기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공기가 이동하면서 나타나는 현상을 바람이라고 해요. 비닐 안에 바람을 불어넣으면 비닐 안쪽으로 공기가 이동하고 공기가 있던 자리는 비워져요. 그럼 빈 자리를 향해서 비닐 밖의 공기가 안으로 슉 들어가면서 쉽게 바람을 채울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여러 개의 비닐 막대를 모아서 다양한 모습의 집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은 비닐에 공기를 가득 채워서 비닐 집을 만들어 봤어요. 공기가 이동하는 원리를 이용해서 큰 비닐에도 공기를 금세 가득 채울 수 있었죠?
배꼽 위에 척척 두 손을 모으고 허리는 쭉쭉 두 눈은 반짝 모두 함께 즐겁게 인사를 해요.
이렇게 과학의 원리를 이용하면 생활이 아주 편리해질 수 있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더욱더 재미있고 편리한 과학의 원리로 다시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 사이언스 친구들.
안녕!
안녕! 친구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요. 쿡.